다 좋고요. 현대차 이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전자 네이버가 한 육 퍼센트, 이렇게 세 종목이 가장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십오 년 십일월, 아, 공삼일 달수가 바뀌었네요.
그리고 지난주 후반에 이에스에스 쪽 어, 모멘텀이 다소 좀 휘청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엘지에너지 솔루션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피아이이, 피아이이, 유리기판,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어, 이랜시스 하고요, 인공지능 관련해서 썰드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닌가 이런 가운데서 이틀 나갔는데 오늘 사 거래일 만에 반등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삼성전자 오늘 말씀드렸는데 영 점 팔 퍼센트 모멘텀 잡히고 있습니다.
마음 에이아이라든가 이스트소프트 쪽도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런 문화의 날 가운데 현재 코스피 이백 가운데 가장 강한 종목은 효성중공업으로 정도
자, 저번 주 금요일에 에스투더블유, 이것도 인공지능 쪽이다, 그죠?
대원전선, 오늘도 전선, 이차전지, 로봇 요 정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투더블유 삼 퍼센트 상승 출발. 아, 일진전기 이스트소프트가 보이고 있고, 일동제약 쪽하고 네이버가 급등이다, 그죠?
아홉 시 증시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일동제약도 좋네요. 에스투더블유 우리 그 저기 저 햇님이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요거 상방으로 바, 어, 저 주봉상 방향 잡았으니까 위쪽으로 좀 뻗어 나가겠다, 그죠?
십일월 칠 일 월요일입니다. 문이 열렸고요. 십일월 장 어, 지난 주간에 소통을 확인했을 텐데 십일월 이후 관련되기 시장이 뭐 몰아치는 느낌을 싶었는데 오늘 시장에서 오랜만에 하나 있습니다.
어, 긍정적으로 좀 봐야겠네요. 음, 에스케이 이타닉스, 아, 이랜시스, 이랜시스 올라오고, 대원전선,
노타라고요. 이 에이아이 솔루션 공급하는 업체라고 하는데 에이아이 모델 돌리려면은 전력도 많이 들고 전선자원 이런 게 많이 들어서 그게 문제잖아요.
대원전선, 가온전선, 전선주, 세명전기,
이것을 좀 가볍게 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경량화 기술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어, 경쟁력도 상당히 높은데요.
제룡전기 갖고 있다고 그랬죠?
종목가 구만, 어, 구천백 원, 구천백 원인데 상당히 강하게 출발하는 모습, 노타 신규 상장 종목이고 일본 증시는 문화의 날로 인해서 휴장입니다.
제룡전기, 요거 제룡전기도 이거 가야겠네. 단타,
그리고 또 눈에 띄는 점은 제약바이오의 학회가 열립니다.
어, 사공이오공으로 컬, 러버츠, 클로버시 올라오고 있고요.
행사가 두 개가 동시에 열리는데 유럽 쪽에서 바이오 유럽 이공이오 있습니다. 여기에 에이비엘바이오, 강산바이오텍, 디앤디파마텍 참여하고요.
실리콘투, 우정바이오, 날전바이오, 우정바이오.
삼 일부터 오늘부터 다양한 일정이 열립니다. 같은 기간 동안에 월드 에이디씨 샌디에고, 미국 쪽에서 여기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롯데바이오로직스, 뭐 이런 씨디엠오 업체도 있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는 여기도 가네요.
어, 제이와이피엔터부터 해가지고, 하이브, 이런 쪽 올라온다, 그죠?
지놈앤컴퍼니 등 국내 업체들이 양 행사에 동시다발적으로 많이 참여를 하니까 제약바이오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터니머리, 화장품,
그러면요, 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양쪽 지수는 하나 활발하게 출발하고 있고 코스닥이 조금 더 가나 싶었는데요. 막상 출발은 거의 엇비슷하네요. 이거진 건 시장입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 거의 영 점 사팔 퍼센트의 플러스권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어우, 이랜시스 강하다.
그래서 사천십일 점 삼칠 포인트 선에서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좋은 자리.
사 거래일 연속해서 무난하게 상승세 이어지고 있는 코스피 지수고요.
어, 오팔공공으로 왔어요.
다음은 코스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 플러스, 그래서 구백오 점 칠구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쓰리빌리아 <clears throat>
전거래일 대비로는 육 포인트 정도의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아직 직전 고점을 넘어서지 못했거든요.
이터닉스는 안 가나?
직전 고점은 구백육 점 칠일 포인트.
얘도 전력 관련한
아, 지금 말씀드린 사이에 직전 고점 넘어서는 코스닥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에브리봇,
이어서 선물시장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플러스고요.
라바쭈, 심플랫폼, 어, 또 좀 올라왔네요.
그래서 구백팔십삼 점 팔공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이야기 드린 건데.
선물도 오백 넘었다 말씀드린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오백팔십 선 후반입니다. 이어서 수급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외국인이 요즘에 계속 팝니다.
해성 에어로봇,
이게 좀 눈에 띄는데 오늘 장에서 거래소 외국인 쪽에서 천오백억 원 정도 매물 출회 있고요. 기관 쪽에서 오백억 정도 팔면서 거래소에서는 쌍끌이 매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 이천억 넘게 사담으면서 이렇게 출발하고 있고 코스닥에서도 수급 포지션상으로는 쌍끌이 매도입니다. 외국인 쪽에서 오백육십일억 원, 기관 쪽에서 칠십육억 원의 매물 내놓고 있고요.
인공지능 로봇,
개인 쪽에서 칠백팔십억 소화 중입니다. 선물시장입니다. 선물 쪽에서 외국인이 벌써 육 거래일 연속해서 매도 흐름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로봇 씨, 저 에스엠코는 안 가나?
현재 천 계약 정도 매물 출회 있습니다.
에스엠코도 있는데, 그죠?
개인 쪽에서 오백육십팔 계약 매물 내놓고 있고 기관 쪽에서는 천육백 계약 정도 소화해내는 모습으로 수급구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리는 좋은데. 켐트로닉스, 유리기판 쪽,
흐름이 굉장히 좀 보이는 상황이죠. 이어서 프로그램 동향인데요.
어, 필옵틱스 쪽하고, 또 뭐가 가죠?
거래소에서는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물대가 많습니다.
또,
차익 차익 거래 고르게 각각 이천오백억에 육박하는 매물이 나오면서 평균은 사천팔백억 일 소화해내고 있고요.
어, 제이씨현시스템 이야기 하지 않았나요?
이렇게 출발하다 보니 프로그램이 장중에 매물이 길게 하더라고요.
아, 이것도 가는 쪽이네요. 대명에너지 단타,
코스닥에서는 한 구백억 정도 현재 순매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이일이공공,
이어서 업종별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지수 플러스권, 아, 그 사이에 어, 유가증권시장 에너지 좋습니다. 영 점 팔육 퍼센트 정도까지 오름세 보이고 있는데요.
로보로보 올라오고 있고요.
그 가운데도 가장 강한 섹터가 전기가스네요.
오션플랜트 쪽, SK오션플랜트 나쁘지 않네요.
업종지수가 이 점 오팔 퍼센트 오름세 나타내고 있는데 한국전력 뭐 이쪽 좋습니다. 그리고 운송장비 일 점 육육 퍼센트의 업종지수 상승 보이고 있는데 조선이 등 개지를 하고 있습니다.
풍력 쪽, 이이일공공으로, 에이피알,
동목재, 화학, 금속, 기계 순으로 뒤를 잇습니다. 그러면 하락 섹터는 어디인고 하니 건설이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약세 흐름이고요.
세명전기, 이진로봇,
운수, 창고, 섬유, 의복, 보험, 유통 순으로 약세 흐름 띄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상위 종목은 어떨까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종목군 가운데 파란불이 하나밖에 없네요. 삼성전자만 그것도 약간 오백 원 밀리고요. 나머지 다 상승권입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출발이. 이런 가운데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초로 지난 시월 삼십일부터 거래 정지돼 있다는 점 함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지전자,
그러면은 나머지 종목은 다 플러스권인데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좋습니다. 한 삼 점 육 퍼센트 플러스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좋고 네이버 너무 좋습니다.
치매 관련주가 올라오네.
이 퍼센트 정도 오르니까요. 그러면 아, 두방원이 다시 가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활발하게 현재 구만 원선 부근에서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어서 두산원전 방산 이쪽이 현재 흐름이 좋습니다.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코스닥은 좀 아직입니다. 반반 정도의 흐름 보여주면서 에코프로가 한 이 퍼센트 정도에 오르는 것, 나머지는 또 잠잠하게 보합권 내에서의 등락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아이가 갈만이다. 얘도, 얘도 갈, 갈 자리인데, 그죠?
그러면 오늘장 출발했는데요.
팔사칠공으로.
김민 전문가님 뭐 보고 계세요?
네, 오늘 뭐 좀 추가할 내용은 거의 없고요. 이사님 말씀하신 건 오늘 자동차 계열 또 한번 다시 한번 오늘 박차를 가고 있고요. 현대오토백가 십오 퍼센트 강한 반등세 보여주고, 지금 현대차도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오후에 시세 터질 공사이 매우 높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교과서적인 그 삼십만 원의 어림수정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베셀.
오늘 육 상승을 좀 한다면 소화만 좀 이루어진다면 저는 상대 양상 추가로 돌파 가능성을 상당히 높아보고, 건설 종목들 정리해드리고 효성중공업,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엠에스, 일진전기, 상일전기까지 정리해드리고 일십 종목 모두 다 강세.
근데 그 제이씨현 시스템, 요거, 저기, 드론으로 보면 안 되겠다, 이거. 가만보니까. 왜냐면, 저, 제이씨현 시스템 지피유 팔잖아요. 응? 지피유 팔잖아.
여기 이제 하나 더 얹힌 다음에 네이버, 그리고 유리기판이 초강세.
엔비디아. 오일공공으로.
유리기판은 저는 뭐 에스케이씨 이런, 이런 종목들은 나쁘지 않지만 딱 세 종목으로 압축해드렸거든요. 켐트로닉스, 히로픽스, 그리고 와이씨.
이 정도 보도록 하죠.